도덕경 3장. 충동은 보여지는 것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욕망 때문이 아니라 욕망이 보이게 설계된 구조 속에 살기 때문에 혼란을 겪는다. TV를 켜면 누구는 성공했고, 누구는 해외에서 살아가고 있고, 누구는 유기농 아침 식사를 올린다. 그들이 가진 것을 원하게 된다. 그러는 사이 나도 모르게 내 시간은 타인의 욕망을 반사하는 거울로 변한다. 노자는 말한다. 보여주지 말라. 귀하게 여기지 말라. 높이지 말라. 왜? 그 모든 것이 비교를 일으키기 때문이다. 욕망은 스스로 발생하지 않는다. 항상 구조라는 울타리 안에서 유도된 감정 반응이다. 그리고 그 구조는 입체, 즉 내가 사는 현실 조건과 환경 설정 안에 있다. 왜 욕망은 구조인가? 시간무게로 본 욕망의 발생. 내가 욕망을 느낄 때 그 욕망은 단지 지금 이 순간 생긴 것이 아니다. 그건 과거에 누군가의 인정, 누군가의 박탈, 누군가의 질투, 그 시간들이 쌓여 응축된 무게를 가진 형태다. 욕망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화된 반응체의 결과다. 어린 시절 너 이거 해봐라는 말이 반복되면 사춘기엔 넌 왜 그것밖에 못하니가 되고, 어른이 되면 이 정도는 해야 사람답지로 바뀐다. 이 문장들은 다르지만 모두 하나의 신호를 보낸다. 너는 지금 부족하다. 결국 욕망은 결핍의 설정값이다. 그리고 이 설정값은 내가 만든 게 아니다. 입체, 즉 환경이 설정한 것이다. 그렇다면 바꿔야 할 것은 욕망이 아니라 입체 자체다. 진짜 다스림은 신호의 제거에 있다. 노자는 그래서 이렇게 말한다. 지혜로운 사람을 높이지 말고, 귀한 물건을 귀하게 여기지 말고, 욕망할 만한 것을 보여주지 말라. 이것은 단지 덕목이나 윤리가 아니다. 정확한 정보 차단 시스템의 설계 방식이다. 내가 지금 무엇을 보며 살아가는가? 누구의 말을 듣고 있는가? 어떤 구조 안에 있는가? 그 구조를 바꾸면 그 안에 욕망도 자동으로 사라진다. 이는 억제가 아니다. 구조를 재설계하는 방식이다. 억제는 에너지를 쓴다. 하지만 재설계는 자연의 흐름을 바꾸는 일이다. 그리고 그 흐름을 바꾸는 힘이 시간무게에서 말하는 온이다. 온은 반응체가 아닌 대응체로 전환하려는 불꽃이다. 대응체는 욕망을 다르게 처리한다. 반응체는 욕망에 따라 움직이고 대응체는 욕망을 설계 단위로 바꾼다. 욕망을 느끼되 거기에 의미를 묻는다. 지금 이 충동은 어디서 온 걸까? 이걸 가지면 내 무게가 바뀌는가? 이 선택이 나를 더 깊게 연결시키는가? 아니면 더 얇고 가벼운 환상 속으로 끌고 가는가? 대응체는 판단하지 않고 묻고 응시한다. 그리고 자신만의 구조를 만들어간다. 노자의 말처럼 무지하고 무욕하게 하라. 이 말은 모두를 멍청하게 만들라는 뜻이 아니다. 그 말은 정보를 과잉으로 주입하지 말고 구조적으로 단순하게 만들어야 사람이 중심을 잡는다는 뜻이다. 뼈를 튼튼히 하고 마음은 비워야 한다. 노자가 말한다. 성인은 그들의 마음을 비우고 배를 채우며 뜻은 약하게 하고 뼈를 강하게 한다. 이건 아주 구체적인 수행 방식이다. 마음을 비운다는 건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다. 배를 채운다는 건 본능적인 생존 기반을 먼저 돌본다는 것이다. 뜻을 약하게 한다는 건 억지로 뭔가를 이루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뼈를 튼튼히 한다는 건 신체의 중심을 다시 되찾는다는 것이다. 이건 온의 회복, 그리고 나를 나로 다시 설계하는 구조의 기초공사다. 무위는 가장 강한 설계다. 무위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다. 무위는 억지가 없고 흐름만 있는 상태다. 그 상태에서 모든 것이 조용히 정돈된다. 욕망이 아니라 구조가 정리된다. 갈망이 아니라 중심이 세워진다. 그리하여 노자의 말처럼 무위로서 모든 것이 다스려진다. 이 말은 결국 의지를 꺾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구조에서 벗어나는 기술이다. 그리고 그 기술은 온이 깨어나야만 가능하다. 도덕경 3장 원문. 불상현. 사람을 상찬하고 경쟁시키는 구조는 결국 다툼을 낳는다. 가장 위대한 이도 드러내지 않으면 갈등의 중심이 되지 않는다. 우리는 스스로 지혜를 판단하지 않는다. 높여진 자를 통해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체감하게 된다. 이 구조는 온의 감각을 마비시킨다. 누가 높은가가 아니라 내 시간이 어떤 방향으로 흐르는가가 더 중요하다. 3인부쟁. 백성들이 다투지 않게 된다. 비교가 줄어들면 경쟁도 줄고 자연스럽게 다툼도 사라진다. 다툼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반응체의 충돌이다. 너보다 내가 더 낫다는 감정은 내 시간 무게가 타인의 시선에 의해 무너졌을 때 발생한다. 대응체는 비교하지 않는다. 그저 자신의 리듬으로 자신의 시간으로 살아갈 뿐이다. 불귀난득지화. 얻기 어려운 보물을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희소한 것을 특별하게 여기지 않으면 사람들은 그것에 집착하지 않는다. 세상이 말하는 희소성은 욕망을 발생시키기 위한 장치다. 희소한 건 항상 입체 안에서 만들어진 가짜 설정이다. 온이 깨어나면 그 희소성은 나와 관계없는 껍데기일 뿐이다. 가치란 내가 어디에 시간무게를 실을지를 아는 힘에서 나온다. 3인 불의도. 사람들이 도둑질하지 않게 된다. 소유욕이 과도하면 도둑질도 생기고 욕망이 줄면 죄도 줄어든다. 도둑질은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 과도한 시간 결핍의 결과물이다. 내 시간의 무게가 실리지 않으면 나는 타인의 시간으로부터 훔치는 방식으로 생존하려 한다. 그건 근본적으로 무게를 빼앗긴 구조의 문제다. 불경가욕. 욕망할 만한 것을 보여주지 않으면 보는 것이 욕망을 낳는다. 자극이 줄어들면 욕망도 줄어든다. 욕망은 내가 느끼는 게 아니다. 보여진 것에 자동 반응한 감정일 뿐이다. 우리가 무엇을 본다는 행위는 사실상 입체가 선택한 자극을 받는다는 뜻이다. 온이 깨어있으면 무엇을 보고 말 것인지 선택할 수 있다. 그게 바로 보는 자에서 바라보는 자로 이동하는 순간이다. 3인 신불란. 백성들의 마음이 어지럽지 않게 된다. 욕망이 자극되지 않으면 마음도 평온해진다. 어지러움은 생각이 많은 게 아니라 너무 많은 자극에 끌려가는 무게의 분산 때문이다. 시간이 흐르지 않고 흩어질 때 마음은 방향을 잃는다. 중심이 깨어있으면 어떤 자극도 잠시 스치고 지나갈 뿐이다. 그게 고이호의 감각이다. 시성인 지치, 허기심, 실기복, 약기지, 강기골. 그러므로 성인의 다스림은 그들의 마음은 비우고 배는 채우며 뜻은 약하게 하고 뼈는 강하게 한다. 지혜로운 다스림은 겉을 번드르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면을 단단히 해서 불필요한 욕망을 잠재우고 생존의 기초를 먼저 다진다. 허기심은 감정과 생각으로 가득 찬 머리를 비운다는 뜻이다. 실기복은 생존의 기초, 즉 신체의 안정성을 의미하고 약기지는 지나친 욕망적 의지를 멈추고 강기골은 이러한 본질적 중심축, 온몸의 뼈대를 바로 세우는 것이다. 이 네 가지는 대응체 훈련의 핵심과 일치한다. 감정을 비우고 생존을 안정시키며 의지를 조율하고 중심축을 세운다. 바로 고이호 상태로 이끄는 기초 설계도다. 상삼인 무지 무욕. 항상 백성으로 하여금 알지 못하고 욕심이 없게 하며 백성이 복잡한 지식과 욕망으로 휘둘리지 않게 하면 스스로 고요를 유지할 수 있다. 무지무욕은 무능하게 만든다는 뜻이 아니다. 정보를 쏟아붓지 말고 비교할 틈을 주지 말라는 뜻이다. 온이 깨어있지 않으면 정보는 곧 타인의 구조이고 욕망은 곧 타인의 무게다. 스스로 중심을 감각하려면 외부 신호를 잠재우는 구조부터 시작해야 한다. 사부지자 불감이야. 지혜로운 자라도 감히 나서지 못하게 한다. 자신을 똑똑하다고 여기는 이들이 앞장서지 못하게 하면 혼란이 줄어든다. 지자는 사실상 입체의 구조를 이용해 이익을 취하려는 자를 말한다. 이들이 나설수록 타인의 시간은 왜곡되고 가짜가 만든 정보 구조 속에서 모두의 중심이 무너진다. 고요한 통치는 리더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스스로 대응하게 만드는 구조적 설계에 있다. 위무위, 즉무불치. 무위로서 다스리게 되면 다스려지지 않는 것이 없다. 억지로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르게 하면 모든 것은 저절로 질서를 찾아간다. 무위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자기 무게를 잃지 않은 채로 흐름에 대응하는 상태다. 억지로 움직이면 입체는 흔들린다. 그러나 중심이 유지된 채로 반응하면 입체는 의미로 인해 재구성된다. 모든 통치는 외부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 구조를 명확히 함으로써 입체의 영향력을 가지는 것이다. 그것이 온의 작동이고 그것이 대응체가 의미를 움직이는 방식이다.